여당에서는 어, 범죄 소설의 한 장면 같다라는 논평이 나왔습니다. 장동혁 대변인, 마치 조직 보스를 위해 행동대장이 조직원의 충성, 희생을 강요하는 범죄 소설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다라는 논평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민주당에서는 어, 이 건을 공수처에 고발하겠다라고 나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성호 의원의 접견 내용 유출이 서울중앙지검의 조직적 범죄라고 판단하고 수사 및 지휘라인 검사 전부를 공수처에 고발하기로 하였습니다. 검찰의 언론 플레이 실패했으니 이제 미련을 버리십시오.
지금 민주당에서는 어, 이 내용이 언론에 보도된 것은 검사가 고의적으로, 검찰에서 고의적으로 언론에 흘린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수사 지휘 라인을 모두 공수처에 고발하겠다라고 한 것인데, 이게 사실은 어, 고발이 되면 구체적인 수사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박성배 변호사님, 어, 이 언론, 저도 이제 언론인이지만 꼭 검사들이 다 이렇게 흘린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거든요.
네.
언론 취재 메커니즘을 보면, 물론 예전에는 아, 김 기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재밌는 거 있어. 아, 이거 이런 일이 있었어. 근데 요즘은 그런 검사가 매우 드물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언론 매체가 많고 기자들이 굉장히 많고, 지금 이 사건 같은 경우는 그걸 작성한 교도관부터 보고받은 교도관의 상부 어, 책임자, 그리고 그 상부 책임자가 뭐 법무부든 어디에 보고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 보고 과정에 있는 사람들 라인이 굉장히 많아요. 그 과정에서 어, 검찰이 조직적으로 이걸 의도적으로 유출했다라고 단정하는 가능성 말고도, 야, 이건 문제가 있다라는 사람들이 소위 이제 취재원이 돼서 제보를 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무수히 많은데, 공수처에서 수사가 가능합니까?
네. 어, 그동안 음, 어떤 사회적으로 이목이 집중되는 사건이 발생하면 재판 단계에 접어들기 전에도 우리 국민들은 대다수 언론 보도를 통해 사안의 실체적인 사실관계를 파악하기 마련이죠. 사실 엄밀히 따지면 이 부분도 피의사실 공표에 해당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피의사실 공표로 입건해서 처벌된 예는 없습니다. 사실상 사문화된 조항입니다. 그 이유가 국민의 알 권리와 공공의 이익을 보장하기 위한 차원인데 이 사건의 어, 접견 대상이었던 세 사람 모두 피의자 단계를 넘어서서 재판에 접어든 피고인이기 때문에 피의사실 공표죄는 전혀 무관한 법령 조항이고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공수처에 고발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군요.
공무상 누설 혐의로 공수처에 고발하게 되면 피의사실 공표와 다른 이 사건에서의 공무상 비밀 누설, 즉 접견 내용을 언론에 흘렸다는 부분을 공수처가 어떻게 바라볼지 귀추가 주목되는데 공수처는 검사의 범죄라면 수사도 가능하고 판사, 검사, 경무관 이상 경찰 공무원에 대해서는 수사뿐만 아니라 공소 제기 유지도 가능합니다. 혐의가 있다고 판단하면 수사 이후에 기소를 해서 재판도 담당하게 될 텐데 이 사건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난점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하신 것처럼 누가 유출했는지를 찾아내는 게 관건인데,
그리고 또 우리가 이 공수처의 수사 실적을 지금까지 봐왔잖아요, 전 국민이.
네네네. 뭐 그동안의 수사 실적과 무관하게 누가 유출했는지를 찾아내는 게 급선무인데 그 과정도 쉽지 않아 보이고 찾아낸다면 그 이후에는 공무상 비밀 누설은 직무상 취득한 비밀을 누설해야 범죄가 성립합니다.
쉽지 않죠. 음.
즉 업무를 진행하는 수사기관 종사자가 직무상 취득한 비밀이 아니라 그 비밀을 누군가 전해 듣습니다.
음.
이 수사기관 종사자는 이 업무를 직접 담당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연히 사담으로 전해드린 이야기를 언론에 흘리게 된 상황이라면 그 사람을 상대로 공무상 비밀 누설죄를 적용하지 못하는 법리적 난점도 있습니다. 이 문제를 공수처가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사실관계를 파악한 뒤에 법리 적용을 정확하게 할 것인지는 귀추가 주목되고, 만약 기소해서 재판이 진행된다면 피의사실 공표죄와는 별개의 공무상 비밀 누설죄, 즉 수사 단계, 재판 단계에서 공무상 비밀 누설죄에 관한 선도적인 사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군요. 자, 첫 번째 이슈 전해드렸습니다.